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풍산역 도보 삼 분 거리에 나와 있는데요. 자, 이마트도 도보 삼 분, 그리고 집 바로 앞에는 이렇게 자전거를 타거나 아니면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가 별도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먹거리 애니골 먹자골목이 바로 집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투썸 커피숍이 있고, 뭐 도서관이라든지 골프, 실내 골프장 충분히 다 즐기실 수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무조건 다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어, 집 바로 앞에는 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이 바로 뒤쪽으로는 풍산역이 도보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금액 정말 많이 인하를 해갖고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앞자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하고요. 옵션 정말 지원 빵빵하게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입구부터 본격적으로 볼 건데요. 방 여섯 개짜리 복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여섯 개 복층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앞에 전실 공간 신발장 키 큰 장이 총 세 칸에 밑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어, 공간도 우측까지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골프백이라든지 이런 것들 간단하게 보관 가능하시고, 고가의 신발 여기다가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 프레임 철제를 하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와 일괄소등 스위치 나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거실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실 먼저 좀 볼 건데요. 복층임에도 불구하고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죠. 사천오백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 넉넉한 거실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창호도 정말 크게 나져 있습니다. 위아래 할 것 없이 거의 끝에와 끝에를 맞췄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우측에도 소파 아트월 쪽에는 여기 별도로 창문이 또 나져 있어 갖고 환기나 환풍 채광이 정말 좋죠. 실링 팬, 그 다음에 안쪽으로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우물형 천장에 무드 조명 등까지 전체적인 천장 등은 엘이디 매립 조명 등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티비는 팔십오 인치 이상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소파는 어, 육, 칠 인용까지도 넉넉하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바닥 같은 경우는 이게 수입산 진짜 정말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은 전부 다 다 포세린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대면형 주방인데요. 먼저 템바보드로 시공되어 있는 이 공간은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 뭐 식탁이 필요 없고 아일랜드 식탁에서 바로 식사를 하신다고 하면은 사 인까지 식사 충분히 가능하고요. 무릎 라인 legroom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앉아서 식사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해갖고 무선 충전 시스템이랑 콘센트 놓는 공간도 나와 있지만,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와 그 다음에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식기세척기, 상부장 하부장이 화이트 톤으로 해갖고 전체적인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주방 환기창도 정말 크게 나져 있어 갖고 환기나 채광에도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오븐, 밥솥 넣는 공간, 그리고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백 공간 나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다용도실, 다용도실 열자마자 들어, 아니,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에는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 별도로 하나 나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수전이 안쪽과 그리고 밑에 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벽면 쪽으로 해갖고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형으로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하나는 애벌빨래나 청소용, 청소하실 때 사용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 같은 경우는 주방 바로 옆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방 크기에 대한 영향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먼저 안방부터 좀 볼 건데요. 일 층에 방이 세 개라서 살기에도 더더욱 좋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가 별도로 또 따로 있어요. 그리고 문도 웬만한 중문은 달려있듯이 양쪽으로 개폐 가능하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열두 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고 창문도 양쪽으로 개폐가 되어 있습니다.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어, 이 집에 수납이 정말 많잖아요. 이 침대 하나 놓고 바로 옆쪽으로 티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별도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상하부장이 전부 다, 다 수납 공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오십오 인치나 육십 인치까지는 딱 들어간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해갖고 드레스룸이 디귿자로 해갖고 나와 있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옷을 수납하기에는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 바로 옆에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안쪽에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 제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화이트톤 타일로 해갖고 정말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갖고 넉넉한 욕실 공간 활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나와서 두 번째 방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창호가 위아래로 따로따로 개폐가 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것 또한 상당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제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매립형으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각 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고요. 이 바로 옆에는 이제 세 번째 방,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사이즈가 동일하기 때문에 어, 뭐 자녀분이 어느 방으로 사용하셔도 넉넉하게 침대, 책상, 옷장 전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젠다이 선반 밑으로 해갖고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는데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부스 공간에 단차 시공되어 있고 파티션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설명드렸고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계단 같은 경우도 손잡이가 다 철제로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 바-, 계단 같은 경우도 원목으로 이렇게 정말 튼튼하게 잘 지어놨거든요. 그리고 폭이 좁지 않고 너무 가파르지 않아서, 어, 이 점 또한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올라와서 먼저 우측에 바로 이제 거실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이 거실 공간도 사이즈가 장-, 정말 크거든요. 그래갖고 분리를 하셔도 될 정도로 뭐 소파, 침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안쪽까지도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별도의 뭐 강아지가 있다 그러면 애완동물 집을 저쪽에다가 별도로 만들어 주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 안쪽에 있는 복층의 첫 번째 방, 그러니까 총 네 번째 방이죠. 순번상으로는. 자, 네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밑에 보셨던 작은 방보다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어서 가구 배치하시기에 정말 좋아요. 그래서 자녀분이 많, 많고 뭐 식구가 많다고 해도 어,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도 좀 전에 보셨던 방보다는 조금 작은 방, 그래도 조금 작지만 그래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가구 배치하시기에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로 옆쪽으로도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장이라든지 이런 거 어린 아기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 이제 놀이방, 그리고 바로 옆에는 문이 달려 있진 않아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방인데 여기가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근데 정말 어린 아이들이 있다면 여기는 서재 공간이라든지 컴퓨터방 아니면 놀이방 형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층의 욕실 공간 같은 경우도 샤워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넉넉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테라스 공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이 여섯 개에다가 욕실도 전부 다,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 테라스 공간은 사실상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크진 않아요. 일단은 벽 같은 경우도 프라이빗하게 파벽으로 약 한 일 점 사 미터 정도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등, 그 다음에 밑에는 데크 시공으로 전체적으로 다 시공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수전과 콘센트 다 낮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비큐 파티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해갖고 뭐 버스 정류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측, 화면상 우측에는 이제 풍산역이 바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도심 속이지만 숲view가 전체적으로 파노라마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메리트가 넘쳐나는 그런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복층 방 여섯 개, 그리고 거실이 밑에와 위에가 정말 크게 잘 나와져 있고요. 데크 테라스에서도 이렇게 뻥 뚫린 숲view와 도심 속 view를 같이 바라볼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하고요. 여기 복층 같은 경우도 금액을 무려 오천만 원 이상 인하를 했기 때문에 어, 정말 메리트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역도 가까운 현장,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